저 방송을 시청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저는 국회 앞에 나와서 여기는 국회 정문입니다. 오늘 시간은 12시 33분 생방송입니다. 종교 지도자의, 불교계 종교 지도자이신 스님들이 여기 와서 1인 시위를 하시는데, 제가 지나가다가 이 스님을 제가 좀 대한문 집회 그 아스팔트 태극기 집회에서 지난 겨울 동안 엄청 추운데도 옷도 얇게 입고 나오셔 가지고 엄청 고생을 하신 분이고 그러십니다. 그리고 모든 집회에 선봉에 서시는 분이기 때문에 오늘 제가 인터뷰 나왔습니다. 예, 잠깐만 이 스님 영상을 좀 담겠습니다. 예. 오늘 스님께서 9시 반에 국회에 오셔가지고 여기 국회 직원들 출근하는 직원들하고 국회의원들 앞에서 이렇게 저 피켓을 들고 시위를 하셨습니다. 피켓은 스님의 생각이고 그러니까 저는 영상만 담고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그 주변은 현재 주변이 이렇습니다. 예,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여기 지금 좌파 아이들이 와가지고 저렇게 1인 시위하고 릴레이 시위하고 다음에 다들 좌파인데 저희도 미국에서 새누리당 박근혜 의원 저렇게 마이크 잡고 하는데 아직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여의도 대로입니다. 예. 스님 영상을 쭉 이렇게 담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가 대한민국 입법기관, 입법기관입니다. 대한민국의 법을 만드는 곳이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지금 잠시 이제 영상을 더 담고 신학 스님을 좀 더 촬영하고 불교계에서 나오셔가지고 이렇게 하기는 힘든 겁니다. 천주교, 기독교, 불교, 불교, 기독교, 천주 이렇게 종교 지도자들이 이렇게 나와서 1인 시위를 하면은 이게 엄청난 파급 효과가 널리 퍼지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예.
한번 저기 이제 모시고 이제 저기 말씀을 들어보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예.